네가 죽였지? 대답해, 이 새끼야.
제가 누굴 죽였는데요?
그 개들 죽여서 묻은 것처럼 그 여자들도 네가 죽인 거지.
이거 얼마 안 된 것 같은데?
이게 뭐냐, 광호야?
보면 몰라요? 개를 죽여서 묻은 거잖아요.
그러니까 사람이 아니잖아.
이 개를 죽인 건 연습이고 그 다음에 그 여자들을 죽였다니까요.
걔 고등학생이야. 아무리 눈이 잡고 싶어도 임마.
아니 뭐 고등학생 사람 못 죽인다는 법이라도 있어요? 그 새끼라니까요. 이게 내가 자백 받을 테니까 두고 보세요.
야, 광호야. 광호야! 박광호!
야, 정호영이 네가 죽인 거 맞지?
아저씨, 제가 개를 죽인 건 맞거든요. 근데 정말 사람은 안 죽였어요.
웃기지 마, 이 새끼야. 네가 죽였잖아, 이 쓰레기 새끼야.
때려서 자백이라도 받으려고요.
맞기 싫으면 자백해. 그냥 사실대로 말하면 돼. 왜 죽였어? 어? 그 여자들 왜 죽인 거냐고 됐어, 이 새끼야!
사람 죽이는데 이유가 필요해요?
뭐라고, 이 새끼야.
때려요. 혹시 알아요, 내가 뭐 자백할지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 죽어, 이 새끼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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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말 좀 들어 처먹어, 이 새끼야!
반장님, 방금 이 새끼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? 사람 죽이는데 이유가 있냐는데? 이 새끼 확실해요. 예?
이 학생 알리바이 확인됐어.
뭐라고요?
여기서 사건 나던 날 당일 행적 확인됐다고 임마!
그럴 리가 없는데. 반장님, 아니에요. 어? 이 새끼라니까?
아, 좀!
이 새끼 아니면 누군데요? 반장. 아!
운명과 시간이 교차하는 곳, 터널.